강프로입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한번 볼 텐데요. 일단 연휴가 끝나고 이제 화요일입니다. 화요일 이번 주 시작인데 에코프로머티 움직임 좋습니다. 지금 13% 강세 보이고 있고요. 이유는 요겁니다. 요거 MSCI 신규 편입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한진칼 동반해서 들어왔고요. 두 종목 다 강세 중입니다. 그리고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제가 에코프로머티를 볼 때 에코프로 BM을 같이 보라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 에코프로 BM은 아직까지는 그쵸, 바닥을 다지고 있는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구간에서 횡보할 수 있는 상황이 조금 벌어질 수 있다. 자, 그 과정에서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중요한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기 전에 요걸 먼저 인증을 먼저 하고 가겠습니다. 이건 실제 제 계좌고요. 5108-2229. 그리고 기간은 여기 2월 13일 오늘이죠. 오늘까지 해서의 실제 제 계좌에서 진행되고 있는 매매 수익률입니다. 현재 59%, 59.24% 있고요. 이 기간 동안에 코스피 등락률은 마이너스 0.29, 오른 게 없습니다. 올해 들어서. 그쵸? 지금 6주째 진행되고 있는데 6주 동안 코스피는 오른 게 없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2.8% 하락 중입니다. 그 과정에서 제 계좌 수익률은 59%, 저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자, 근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려요. 이런 수익을 내기 위해선 신고가 매매를 해야 된다고요. 자, 제가 어떤 종목을 매매했는지도 인증을 먼저 하고 종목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여기 기아 제가 시가 공략 됐고요. 뭐 왜 했는지는 아실 겁니다. 일단 신고가 구간에 있고 뭐 이유나 뭐 핵심 내용 이런 것들은 다 알고 계시죠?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그 정부 정책의 방향과 맞는 매매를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고, PSK 홀딩스. 자, 정확하게 이런 종목들을 제가 장 시작 전에 그쵸, 다 공개를 합니다. 그리고 시초가 대비해서는 거의 한 2에서 3% 정도, 그리고 고가 대비해서는 조금 밀렸습니다. 오늘 하락 마감이 된다면 그냥 매도하고 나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요, 제가 타점 공개까지 해드릴게요. 타점을 공개하면 다 그냥 다 공개하는 겁니다. 여기 연휴 전 시가의 공략이 들어가서 고가 보고 떨어질 때 장중에 매수를 한번 들어갔고요. 그리고 오늘 시가에 재공략이 들어간 겁니다. 자, 그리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개를 한 거고, 연휴 전에 움직임을 보더라도요, 2월 8일 PSK 홀딩스, 그쵸, 장 시작 전에 제가 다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뭐 밑에 보면 솔브레인 홀딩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브레인 홀딩스도 보면 분봉 말고 일봉으로 보면요, 제가 매수한 내용이 정확하게 나오죠. 시가, 그쵸, 오늘 한 10% 정도 상승 구간에 있다. 이거 말고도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요, 요거 여기 실제 이런 한 6주 정도의 기간 동안 이건 계좌 수익입니다. 뭐 수익난 종목만 보여주고 그런 게 아니라 실제 제 계좌에서 일어나고 있는 수익 종목과 손실 종목을 모두 합산한 결과가 요거예요. 요거. 그쵸? 그리고 요건 키움증권의 1694번 화면이고요. 요거는 뭐 그냥 뭐 제가 계속해서 그쵸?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습니다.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어떤 매매를 해야 이런 매매를 할 수 있을까? 뭐 지금 인증하는 시간이니까 뭐 이런 겁니다. 뭐 테크윙 같은 경우에도 보면 반도체 종목이고 오늘도 거의 한 10% 정도 상승세. 근데 정확하게 제가 2월 초에 공략한 내용이 있고요. 15,470원의 공략이 들어갔고요. 이런 부분은 당연히 아까 전에 그 보여드렸었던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유를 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뭐 HLB 같은 종목들, 그쵸? 매매가 끝난 종목인데 실제 31.9%의 수익 매도가 됐고요. 지금 추가적으로 더 상승이 나왔지만 이렇게, 그쵸? 조정 구간에 제가 매수를 다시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인증을 하고 가겠습니다. 에브리봇. 자, 에브리봇 오늘 같은 경우에도 급등이 나옵니다. 22%. 근데 저는 이 종목을 지난 연휴 전날, 그쵸? 직전날 2월 8일 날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47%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 오늘 추가적으로 더 올라간다. 이거는 원래는 이 지난 목요일 날 매도권이 안 나왔었어요. 근데 제가 매도를 할 수밖에 없었던 제 개인적인 사정이 있었습니다. 뭐 그 부분이 어떤 건지, 뭐 그리고 매매를 어떤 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제가 다 공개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다, 막 손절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으로 들어오세요. 제가 긴 이야기 드리지 않겠습니다. 와서 신고가 매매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리고 무료로 진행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요 번호로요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계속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 지금 13% 강세 중인데 에코프로머티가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MSCI 편입이 되었습니다. 근데 뭐 포스코 DX도 그렇고 MSCI 편입, 뭐 코스피 이전 상장 이런 부분 이후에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부분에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하락하는 상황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조금 상황이 다릅니다. 왜 그러냐면 에코프로 BM이 너무 저가예요. 그리고 주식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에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과정에서 58만 원이 고점입니다. 이건 valuation을 하는, 즉 적정 주가가 얼마인지 그 부분을 체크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 BM이 58만 원, 이때가 고가고요. 이것도 시장의 평가고 지금 18만 원, 이것도 valuation상, 즉 적정 주가를 계산했을 때 비싼 주가입니다. 근데 시장의 평가를 봤을 때는 58만 원이 비쌌고 18만 원은 싼 겁니다. 왜? 미래 가치를 반영하니까. 주가는 미래에 추가적으로 올라올 수 있는, 즉 네가 돈을 얼마나 더 벌 수 있는지를 반영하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BM의 주가는요, 58만 원 대비해서 지금 거의 뭐 한 60% 이상 하락한 가격이죠. 자, 그렇다는 건 전기차 시대가 앞으로 오지 않는다면 에코프로 BM이 추가적으로 성장이나 뭐 이런 뭐 성장 모멘텀이 훼손될 수 있겠죠. 근데 그런 부분이 전혀 없다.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예요? 에코프로 머티가 지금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그리고 얼마에 매수해야 되는지예요. 자, 생각해 보세요. 에코프로 BM이 지금 시가총액이 23조 6천억이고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13조 4,800 뭐 650억 그 정도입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근데 제가 에코프로 BM의 50%만큼 평가를 받아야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에코프로 BM이 지금 저가예요. 그쵸? 그러면 에코프로 BM이 그냥 확 빠져버려요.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 어떻게 될까요? 같이 빠집니다. 이제는 이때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 11월, 12월 달 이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왜? 이때는 3조 원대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전구체 만들어서 올려보내고 에코프로 BM에서 리튬 추가해서 양극재 만들고 고객사에 보내는데 지금 추가적으로 수주 들어온 물량이 4조예요. 그러면 23년도까지 했을 때 에코프로 BM에서 생산할 수 있는 생산 총량 있죠. 그 총량이 17에서 18만 톤 정도 됩니다. 이 부분을 삼성 SDI에서 다 빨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추가적으로 수주가 들어오는 건 공장 증설에 대한 모멘텀을 가지고 간다. 그러면 그럴수록 뭐가 필요해요? 전구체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에코프로 머티가 먼저 올라가면 에코프로 BM이 올라올 때를 기다려야 되고, 그래서 에코프로 머티의 매도 구간을 잡아야 되고, 지금 에코프로 BM이 먼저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에코프로 머티는 무조건 매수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그럼 지금은 어느 정도예요? 아까 전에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었던 내용 있죠? 여기서 횡보할 거다. 그리고 22평을 기준해서 내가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를 잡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그쵸? 만약에 이 구조에 대해서 이해를 못 하잖아요. 그러면 정말 이건 올라가는데 요건 안 올라오죠. 왜? 매물대가 에코프로 머티보다는 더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에코프로 BM이 올라오는 시간 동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딱 올라가면서 강세 종목을 한다고 또는 신고가 종목을 한다고 공략을 딱 했을 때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눌림목 주고 다시 올라가면 나는 털리고, 또는 고가에 올라가는 거 보고 털리고, 왜? 한번 물렸으니까 털리고 내 거 털고 그대로 올라갑니다. 이런 상황을 만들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에코프로 BM을 기준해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에 내가 가격대를 설정을 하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우리는 주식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수익 보는 거예요. 자, 1월 1일부터 2월 13일까지 이거 제가 조회 계속 눌러드릴게요. 그렇죠? 지금 장중이라서 바뀔 겁니다. 지금 종목들이 계속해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제 그 보유 종목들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죠. 그렇죠? 수익률 누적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죠. 수익률이. 이런 사실 그 제가 보더라도 뭐 제가 한 거지만 엄청난 수익률인데 이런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에코프로 BM에 그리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그렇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에코프로 BM을 기준으로 한 가격 전략이다. 그렇죠? 자, 그리고 그런 내용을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보여드린 내용 있죠? 실제 제가 함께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이 무슨 종목입니까? 다 신고가 종목이죠. 그쵸? 이런 매매를 지속적으로 이어나가야 된다. 그러면 에코프로 BM을 기준해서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최소한 62평을 돌파하는 그 상황에서 내가 가격대를 설정을 해야 보유기간을 줄일 수 있는 거예요. 그쵸? 제가 지난주부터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를 뭐 하라 그랬어요? 매수해도 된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면 그리고 나서 지금 13%, 14%씩 올라가죠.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추가적으로 올라간다. 그럼 뭘 해야 돼요? 매도해야 됩니다. 왜? 50%보다 더 높은 평가를 받았으니까. 그럼 다시 매수할 수 있는 가격대를 잡아야 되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입니다. 단기 보유 전략 뭐예요? 2주 안에 내가 수익 전환을 시키는 것을 의미를 하고요. 2주 안에 수익 전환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매매 잘 못하는 겁니다. 주식시장에서 2주 안에 수익 전환 못 시킨다 그러면 내가 가격을 설정을 잘못한 거예요. 주식 시장처럼 변동성이 큰 자산을 내가 보유하면서 2주 보유했는데 손실 중이고 한 달 보유했는데 손실 중이고 이러면 가격대 잘못 잡은 겁니다. 그래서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자. 그리고 그 내용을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가격과 단기 보유 전략으로 준비를 해온 겁니다. 자, 이 내용은요. 영상에서 이야기를 드리면 여기 20페이지에 달할 정도로 내용이 많아서 좀 너무 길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내용을 준비를 해온 거고 오히려 이게 더 나을 겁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무료로 공개를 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머티, 자, 머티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코프로 머티의 가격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함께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소통방에서 제가 강의합니다. 빠르면 2월 달에 진행할 예정이고요. 늦어도 한 3월 달 정도에 시작을 할 건데 그건 여기 이런 종목들을 지속적으로 잡을 수 있게 준비를 해놓은 여기 신고가 검색기, 그쵸? 종목을 먼저 알아야 되니까. 그리고 이 종목을 어떻게 추려서 가격대를 이런 식으로 잡아갈 수 있는 상황, 그쵸? 그 내용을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으로 함께 준비를 해놨는데 요것도 제가 무료 공개한다. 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참여. 자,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신고가 검색기 수익 모델에 대한 내용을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시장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올해 시장 좋을 거예요. 최소한 3월과 4월 정도까지는 굉장히 좋은 시장이 나올 거고, 전 개인적으로 올해 거의 한 1000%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힘드실 겁니다. 왜 그러냐면 저는 신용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이고 이런 부분을 강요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신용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내가 신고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는, 즉 종목에 대한 변화는 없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오르는 종목을 해야 되는 건 맞으니까. 그쵸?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2월 달에 정책 발표 있고 4월 달에 총선 있죠. 그 종목들이 지금 신고가 구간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 내용에 맞게 내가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어떤 종목을 내가 주목하고 집중을 해야 되는지를 상세하게 내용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뭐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